그러면은 이와, 이와 같은 민심이 이제 드러난 이유가 뭐냐라는 것을 좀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대일 대미 외교. 대일 굴욕 외교가 뭐 지금 이 아마 대통령 지지를 다시금 이렇게 삼십 퍼센트 중반에서 삼십 퍼센트 초반으로 떨어뜨렸다고 한다면은 이번에 그 미국 정상회담을 앞둔 그 이 대통령 안보실의 어떤 교체와 그 미국 도감청 의혹에 대한 어떤 대통령실의 대응, 뭐 이런 부분들이 외교 악재가 상당히 영향을 미쳤다. 갤럽 조사에 보면은 그 이 대통령 지지율 떨어지는데 제일 첫 번째 원인으로 이걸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대일 대미 외교, 외교 이게 굴욕 외교로 봐야 되는지, 대통령은 어쨌든 간에 결단이었다. 미래를 위한 결단이었다. 그 이야기하고요. 그 어제 이야기했죠. 한미 동맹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도 그 부분을 언제든지 극복 가능한 이렇게 이 가치 동맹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했고, 뭐 대통령실에서는 그것을 형제와 같은 관계다. 형제가 뭐 싸운다고 헤어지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대일 대미 외교, 먼저 이, 이게 대한 민심의 수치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지금 어, 고, 고 이전에 그거는 하나 먼저 봅시다. 아까 이십팔 체제. 이십팔 체제라 그러면은 우리 그 자산, 그 생활 경제적 지위에서 높은 사람 위주로 대통령 지지율이 몰릴 때 그 가설이 어느 정도 성립이 될 거예요. 아, 지금 갤럽이 그와 관련된 조사를 하나 해놨는데 보면은 갤럽 조사에서 보면은 우리나라의 그 생활 수준에서 상 또는 중상의 대통령 지지율이 이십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평균이 이십칠 퍼센트인데 소위 말하는 우리나라의 어, 시-, 경제적 수준으로 의해서 윤석열이 상류 기득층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오히려 하층의 윤석열 지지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어, 뭐 집권 세력의 그 특정 세력의 기득권을 강화했다는 건 몰라도 우리나라의 그, 그 경제적 상류층을 또 대변하는 것도 아니다. 두 번째, 현재 대통령의 지지율이 가장 떨어지는 거는 뭐 여러 가지지만 절대적으로 외교입니다. 외교 문제. 외교 문제는 하나는 외교가 서툴다는 거죠. 이유 때 가서도 문제가 됐고, 전번에 미국에 가서도 문제됐고, 일본에 가서도 문제가 됐고, 또 지금 미국 가기 전에도, 가기 전부터 문제가 되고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이 외교를 잘하고 못하고 그 이전에 너무 서툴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서툰 문제는 뭐로 국민들한테 나타나면은 이미 우리나라 국민들은 세계 십 대 경제대국으로서 선진국으로서의 반열에 올라가 있는데 그 수준 기대치, 소위 말해 국격이라고 하죠. 국격과 현재 외교가 이루어지는 거는 너무 갭이 큰 거예요. 이건 뭐건 자존심의 문제인 거고 자긍심의 문제인 거죠. 두 번째는 그 국격에 맞는 자긍심에 맞는 외교를 해달라는 것과 더불어 이제는 우리가 어느 정도의 경제력과 외교로 저기 국방이나 여러 가지 힘을 갖고 있으면 그게 준하는 외교를 해달라는데 그건 달리 표현하면 자주의 문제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자존심을 살려주지 못하는 외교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기본적인 인식의 차이 문제이기 때문에 개선해야 될 여지가 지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실은 경제 문제가 제일 큰 이유가 되어야 되는데 경제 문제보다도 이게 더 큰 이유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유가 복잡하지도 않고 굉장히 단일 또는 두 개의 이유로서 모아지면서 그것이 국민들의 그 눈높이 갭하고 너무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지지율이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한 번도 아닌 네 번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외교 문제로서 계속 이래야 되니까 이 반, 이 반전이 될, 개선이 될 여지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이제는 뭐 큰 기대를 하지 않는 이런 상황까지 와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차 교수님.
네.
이번에 미국 문제에서는 우리 국민들이 한미동맹에 대한 지지는 상당하잖아요.
그렇죠.
그죠? 우리 그 안보 경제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위치는 큰데, 하지만 도감청 의원의 대통령실 대응의 부분에서는 동의하지 않더라고요.
네. 그렇죠. 결국 지금 외교 문제가 윤석열 정부의 그러니까 발목을 잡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이 일본과의 외교 정책의 전환 과정에서도 똑같이 국민들이 느꼈던 감정이 이번에 또 재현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국민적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지금 일본과의 문제에 있어서 과거사 문제에 대한 지금 가해자가 일본인데, 가해자는 아무런 반성과 지금 변화의 전제가 없는데, 우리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우리가 먼저 앞장서 가지고 모든 걸 용서하고 아끼 않는 모습들, 그런 부분들, 물론 일본과의 그런 연대나 협력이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라는 데 대해서 상당수의 국민들이 동의를 하고 있지만, 그 방향성보다도 지금 그 속도가 너무 지나친 그, 그 일종의 과속에 의해서 여러 가지 사고들이 벌어나, 벌어지고 있다. 당장 일본이 어, 우리가 지금 무, 무, 컵에 물을 반을 채우면 나머지 반은 일본이 채운다고 했지만, 반을 채우기는커녕 지금 한국이 따라놓은 반도 자기들이 다 마셔버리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이번에 일본 교과서 같은 경우는 보면 오히려 더 역사 왜곡을 심화시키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이 국민의 상당한 자존심을 깎아내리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다가 지금 미국과의 동맹, 협력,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지원들, 이런 것들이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 이절만 하면 되풀이되는 미국의 지금 한국에 대한 여러 가지 도감청 의혹들, 이러한 부분들이 국민의 자존심을 여지없이 깎아내린다는 것이죠. 사실 미국의 도감청이라는 부분은 사실 여러 번 이야기가 됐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청와대 도청설이 불거진 걸 시작으로 해서 한 십 년 전이죠. 에드가 스노든이 폭로했던 그 이 미국 정보기관들의 그런 방대한 정보에 이 그 보면 거기에 보면 상당한 동맹국들에 대한 도청 의혹들이 드러났었잖아요. 그 실제 그때 메르켈이 그때 발, 그 메르켈을 도청한 부분이 드러나서 당시 독일 총리였던 메르켈이 직접 오바마한테 전화를 걸 정도로. 그리고 또 그 뒤에 그, 그 위산지입니까? 위산지입니까? 위키리크 사건에도 보면 한국의 고급 정보들이 상당히 미국에게 속속들이 실시간으로 전달된 상황이 다 드러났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미국은 전혀 바뀌지가 않고 있다. 이번에 지금 사실은 지금 그 김성한 안보실장과 이문희 외교비서관과의 우크라이나 지금 포탄 지원에 대한 문제가 상당히 지금 오간 내용을 보면 상당히 그 뭐랄까요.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들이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 지금 밝혀진 문건에 보면 어, 에스아이지라고 되어 있다고 그러잖아요. 에스아이지가 시긴트, 아마 지금 그, 그, 그 통신 장비를 통해서 아, 이, 그 정보 신호에 의해서 그러니까 채택한 그 뭐랄까 정보란 뜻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틀림없이 도감청을 했다는 의혹가, 의혹이 분명히 있는 것이고, 그 뒤에 감마라는 단어가 붙는다잖아요. 감마는 상당히 그러니까 상대 측의 최고 탑, 예를 들면 우리 같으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는 건데, 실제 윤석열 대통령 이야기를 그 안보실장하고 외교비서관이 주고받는 대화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미국의 도청을 뭐 사실 감, 그러니까 감청이라기보다는 불법적으로 명백하게, 명백하게 아, 합, 불법적인 것이니까 도청이 맞겠죠. 어, 도청을 한 것이 맞다고 하는데 문제는 한국의 태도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김태효 차장이 미국을 방문하기, 지난주 미국을 다녀왔습니다만 미국 방문하기 직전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악의적인 행위를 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 이야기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악의적인 행위라는 것 자체가, 행위라는 것 자체가 도청을 뜻한다고 한다면 도청에도 악의가 있는 것이 있고 선의가 있는 것이 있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돌아와서는 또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이 뭐 여러 가지 뭐 누를 끼쳐서 미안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면서도 지금 김태효 차장은 이 문건이 상당히 위조됐다는 위조설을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김성한 실장하고 이문희 비서관하고 주고받은 대화 내용이 지금 그 뒤에 흘러가는 경로를 보면 상당히 개연성이 높은 이야기들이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이번에 위조, 문건 자체가 사실은 러시아 세력들이 무슨 장난을 쳤다고 하지만 일단 유출된, 유출할 때 지금 문건은 누가 유출했습니까? 이 지금 매사추세츠주 주방위군의 지금 공군 소속의 일병이, 정부 담당하는 일병이 지금 유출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걸 본다고 한다면 저는 위조 가능성도 상대적으로 적다. 자, 그러면 왜 미국은 지금 공식적으로 아무 해명도 하지 않고 사과도 하지 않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지금 나서갖고 이렇게 디펜스를 칠까? 저는 이 모습이 사실 진짜 국민들을 더 열받게 만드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 달에 워싱턴 포스트가 아, 청와대 도청설을 보도를 했습니다. 보도를 했는데 그 보도한 내용이 그거거든요. 당시 한국이 그때 유신 정부, 아니 독재를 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미 의회의 한국에 대한 감정이 되게 안 좋고 와서 미 의회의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로비스트 박동선을 고용을 해서 돈으로 미 의원들을 매수하는 그 장면을 미국의 정보기관들이 청와대의 도청장치를 이용을 해서 그걸 도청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 미국이 발칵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미국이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어, 코리아 게이트라는 청문회까지 해서 그 뒤에 몇 년 동안 그 문제를 파헤쳤잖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 어쨌든 미국이 한국의 부도덕정한 행위를 한 걸 갖다가 도청의 방식으로 했다는 부분 때문에 미국이 상당히 곤경에 빠졌다는 거죠. 그때 당시 박동진 외무부 장관이 당시 스나이더 주미, 아, 주한 미국 대사를 불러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대, 대사가 기밀 해제된 문건을 보면 스나이더가 이 박동진 만나러 가면서 고민을 해요. 아, 이거 뭐라고 해명해야 되지 하는데 만나자마자 박동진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미국이 도청하지 않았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좀 해명해달라. 그렇게 미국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미국이 도청을 하다가 빤하게 아는데 미국이 우리 도청 안 했어요라고 이렇게 공식적으로 선언만 해주면 문제 삼게, 문제 삼지 않겠다고 이야기, 이야기한 거예요. 이게 뭐, 이 주권을 침해당한 주권 국가의 이 외교 수장이 이 지금 이 아무리 동맹이지만 지금 주권을 침해한 이 지금 상대 대사에게 이런 식의 매달리는 태도, 이 태도가 지금 사십칠 년이 지난 오늘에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국민들이 자존심이 무너진다는 겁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도에는 유신독재 정권이었고 상당히 그 미국 의원을 매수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왜 미국한테 꿀릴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미국하고 지금 무역을 해서도 흑자를 내는 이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에요. 그리고 미국이 반도체, 배터리 이런 문제 때문에 머리를 조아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 우리가 당당하지 못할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국민들의 자존심이 정말 뭉개졌고 그것이 결국 지지율 하락으로도 이어진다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네, 그 황 소장님, 그 미국은 제가 본 자료에 의하면은 그 도감청을 인정하지를 않고 일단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그 부분을 갖다가 전혀 사과한 바가 지금까지 없더라고요.
예.
전 세계에서 문제 제기를 받을 때도 오히려 이번처럼 유출의 문제라든지 제대로 관리를 제대로 못한 문제 이런 차원으로 하더라고요.
예.
이, 이번에도 여전하죠.
미국은 기본적으로 이제 세계의 뭐 입실론 같은 그런 어떤 음성 정보를 수집하는 위성과 그런 어떤 관측 기구를 알래스카나 뭐 호주나 이런 데 다 두고 하고 있고 도감청을.
음.
그래서 특정한 음성만 이렇게 놓으면 그것이 곧바로 그냥 빨려 들어가듯이 싹 그렇게 빠는 형태로 하고 있죠.
음.
그 한국의 대통령도 하고 있고 이번에 유일하게 도청 안 하는 데는 일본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하고 완전 동맹 관계거나 뭐 Five Eyes 정도 수준에 들어간 영국, 호주, 캐나다, 뭐 뉴질랜드 이런 정도만 안 하지 나머지는 다 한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면 미국이 도청을 하는 건 뭐 세상이 다 아는 일이고, 그것도 미국이 도청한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그 유출로서 이제 그 이병 한 명하고 또 전직 그 병장 출신 그 여자를 하나 체포했잖아요. 둘을. 그래서 사실상 미국이 범죄를 인정했고 미국 의회에서 상, 뭐 이병이 어떻게 저렇게 유출을 할 수 있냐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나왔고 엄중 처벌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공식적으로 대외적으로 인정 안 하지 자국에서는 다 인정하는 거고. 근데 이게 한국에 좀 여기 계신 분들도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저는 생각이 좀 다른데 이념적이니까 이런 부분이 마치 윤석열 정권의 지지율 하락에 이렇게 내려갈 거라고 보고 있는 거지. 실제로 국민들은 이 도감청을 미국이 인정 안 한다고 자존심이 상하고 난 그런 건 별로 없다고 봐요. 국민들은 먹고 사는 문제에서 어딘가 윤석열 정권이 있는 사람 편드는 것 같아라는 그런 느낌이 윤 정권에 대한 이반으로 나오지요. 외교 문제에서 뭐 그런 식으로 그렇다면 뭐 예를 들어서 문 정권 때는 북한에 너무 침묵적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때는 왜 가만히 있었냐?
어,
그런 측면으로 봤, 아, 제가 말씀 마치고 왔어요.
예.
그래서 그런 어떤 저 좌파 지식인들의 시각에서 윤 정권의 지지율 하락이나 외교 안보 문제를 볼 게 아니라 제가 진짜 걱정되는 거는 이제 미국 갔다 와서가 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번에도 김성한 문제에서는 김성한의 외교 관련 부분에 대한 정부의 뭐 그 사람을 해지, 해직시키고 그 다음에 거기 밑에 의전 비서관, 외교 뭐 비서관을 해직시키는 문제 그 자체의 이 서툰 점이 아니라 그 배후에 왜 갑자기 저렇게 잘랐을까?
음.
누가 작용했을까? 이런 부분에서 국민들이 지금 말초신경적으로 관심을 굉장히 가지거든요.
네.
이번에 미국에 갔을 때 스케줄이 제가 봤을 때 갔다 오면 난리가 날 거라고 내가 보고 있습니다. 내 듣기로는.
음.
그렇기 때문에 외교에서 지금까지 발생한 미숙함이라는 것은 외교 자체에서 특정한 나라하고의 관계에서 뭐 결정적으로 잘못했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외교 행사가 있을 때 가서 했던 행동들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거는 꼭 외교 행사가 아니라도 나타날 수 있는 문제라고 봐요. 근데 그런 문제만 벌어지면 항상 자신의 약점을 언제든지 노출시킬 수 있는 부분이 대통령 부부한테 있다라는 게 이게 지금 치명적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두루뭉실하게 외교 안보에서 뭐 민족 자존심이고 무슨 주권이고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관점은 좀 지식인적 관점에서 오버하는 부분이다. 난 그렇게 봐요.
음.
저, 뭐 약간 보완선 좀 할게요.
예.
일단 그 외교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문제를 이야기를 하셨는데, 에, 갤럽 조사 같은 경우는 오픈 문항으로 조사를 했는데 지지도 하락 요인으로서 외교 이십구 일본 관계 국거지 합하면은 삼십칠 퍼센트가 외교 문제로 지지율 하락 요인으로 나옵니다. 반면 경제가 십 퍼센트. 이제 근데 또 황 소장님 말따나 지금 상황으로 와갖고는 현 시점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처한 상황을 놓고 보면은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거는 사실 경제 문제여야 되는데 지금 국민들이 지목하고 있는 거는 경제 문제가 아니고 외교 문제란 말입니다. 근데 외교 문제가 뭐 그것이 어떻게 해석하든 그 저기 대통령 뭐 저기 그 뭐 내 자체적으로 거기에 그런 요인이 있었든 말든 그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그 이렇게 식으로 나타난다는 거고, 또 하나 이제 짚어봐야 될 거는 역대 정부에서 보면은 외교 해외 순방은 대통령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한 하나의 중요한 어떤 이 그 이 모멘텀으로 활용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한 번도 그걸 성공을 못했어요. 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 삼십 퍼센트 전후까지 지금 와 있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걸 뭐 어떻게 해석하든 그거는 그 다음 문제인 거고, 어, 그래서 지금 이 문제가 안 풀리면 경제 문제에 뭘, 경제 문제는 특히 국민의 어떤 그 공감대가 합쳐 있어야 풀 문제가 있는데 외교 문제로 인해서 지지율이 이렇게까지 떨어지고 나면 다음 수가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음.
네, 그 하여간에 아까 이 이야기 속에서 좀 서투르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외교 문제에 있어 가지고는 그 서투름이 이렇게 상당히 의전이라는 것은 상당히 디테일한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계속적으로 어떤 이 외교 그 행사에서 드러났다는 이야기인데, 아마 이번에 그 한일 그 정상회담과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앞둔 상태에서 도감청 문제는 그와는 또 다른 섬세하고 하지 못하고 서투르다 디테일 문제, 이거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뭐 한쪽에서 볼 때는 이게 그 민주당은 계속 반일 감정을 죽창가로 이용해서 이렇게 그 애국심에 호소하면서 하는 거 아니냐. 이제 그 이 미래로 나가기 위해서는 그 부분을 뛰어넘어야 된다. 이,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그 하고 있는데, 저는 한일 관계에서도 그 실제로 우리가 강제징용 문제의 삼자 변제를 민주당 정권에서도 그걸 검토를 했죠. 그럼 그랬을 때 이 그 부분들을 갖다가 한일회담 이후에 이 나타났던 그 당시에 다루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그 해결하기 위해서는 역시 그것도 그 외교에 있어서 그런 일의 기본인 피해자 중심으로 해서 국민들이 이해하고 동의하는 수준에서 그것을 갖다가 외교 관계를 풀어내야 되는데, 그런 기본 원칙에 충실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인 거고, 미국의 도감청 의혹도 그 마찬가지 아니겠나 싶습니다. 이게 음? 한미정상회담 중요한 거는 뭐 이 심지어 이 제가 봤을 때 진보정당조차도 인정하는 한미동맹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가 아니라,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서로 이렇게 그 정권에서도 그걸 검토를 했죠. 그럼 그랬을 때 이 그 부분들을 갖다가 한일회담 이후에 이 나타났던 그 당시에 다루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그 해결하기 위해서는 역시 그것도 그 외교에 있어서 그런 일의 기본인 피해자 중심으로 해서 국민들이 이해하고 동의하는 수준에서 그것을 갖다가 외교 관계를 풀어내야 되는데, 그런 기본 원칙에 충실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인 거고, 미국의 도감청 의혹도 그 마찬가지 아니겠나 싶습니다. 이게 음? 한미정상회담 중요한 거는 뭐 이 심지어 이 제가 봤을 때 진보정당조차도 인정하는 한미동맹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가 아니라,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서로 이렇게 그 이 자주국가로서의 어떤 국가 간의 관계에서 이 도감청 의혹은 미국의 그 부대변인 이야기한 대로 범죄 행위 아닙니까? 이 범죄 행위에 대해서 떳떳하고 당당하게 그 부분들에 대해서 이 짚고 문제 제기를 하고 거기에 대한 해결을 갖다가 이렇게 이 촉구하지 못하는 그런 우리의 그 이 외교 음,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일본에 우리가 국권을 뺏길 때 제일 먼저 한 게 을사늑약이라고 천구백오 년도에 외교권부터 뺏겼잖아요. 이게 외교권이 없는 나라는 자주가 없는 나라거든요. 그건 독립국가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더 당당했어야 됐다. 그래서 이 당당함을 갖다가 그 국민들의 어떤 이거는 기본 정서 이전의 그 문제인데 그 부분을 김태효 제 이 안보 제일 차장이라든지 대통령실에서 너무 간과한 거 아닌가. 그리고 그 대통령에 있어 가지고도 윤석열 대통령이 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그릇된 참모들의 어떤 그 정보, 이게 너무 이렇게 그 몰두해서 미래로 나가기 위해서 이 가치동맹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하면서 이 부분을 정면 돌파하는 모습을 갖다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 저는 차제 이 부분들은 그 아까 초심을 이야기했던 국민들한테 국민들을 설득해내지 않으면, 국민들과 함께하지 않으면 어떤 정책이나 노선이나 어떤 국익도 한때는 그 무의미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음,
제가 보완해서, 그, 예, 저, 저도 뭐 그 같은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까 우리 황 소장께서 사실 국민들이 지금 이 여러 가지 외교상의 그러한 노선상의 문제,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어, 국격이 훼손되는 데 대한 자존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국민들 별로 크게 뭐 이 생각이 없을 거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앞서 그 우리 홍, 홍 소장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대통령 지지율을 갉아먹는 가장 큰 요인으로 지금 외교 이야기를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많은 국민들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한 지금 이, 어, 뭐랄까, 자존심 문제에 대해서 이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그겁니다. 앞서 뭐 우리 지금 김 대표님 말씀하셨지만 일본과의 관계 개선 반드시 필요하죠. 필요한데 왜 그런 부분들을 국민들에게 제대로 설명하고 국민들을 납득시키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런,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문제라는 것인데, 오늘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지금 간, 그 이 좌담회를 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지금 나온 대통령의 지금 외교 메시지도 저는 상당히 문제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로이터 통신하고 인터뷰한 내용이 오늘 지금 보도되고 있거든요.
예.
보다가 제가 비비씨 뉴스 들으니까 비비씨 뉴스가 상당히 지금 매 시간마다 아주 중요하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워딩을 방송하고 있어요. 이 부분이 오늘 지금 느닷없이 지금 튀어나왔어요. 제가 모르긴 몰라도 내일 아침 조간신문이 전부 다 이 문제를 갖고 아마 일면 톱으로 쓰지 않을까 생각이 될 정도로 중요한 문제거든요. 이거 특히 대통령이 미국 순방을 앞두고 지금 이 메시지를 던졌어요. 이건 누가 봐도 미국한테 지금 선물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가서 무슨 성과를 갖고 온다고 했을 때, 뭐 특히 못 갖고 왔을 때 또 여기에 대한 후폭풍을 어떻게 감당할 겁니까? 문제는 윤석열 정권의 지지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지금 이래 되면 러시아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또 로이터 통신에서 또 뭐 이야기를 했냐면 대만 해협과 관련해서 힘에 의한 현상 변경을 반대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지난번에 박진 장관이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이 이야기를 했다가 중국 외교 대변인이 발컨했거든요. 저는 사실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필요는 있다고 봐요. 그런데 이거를 굳이 대통령이 이 시점에서 이 말을 할 이유가 있을까? 지금 중국과의 관계가 그만큼 껄끄러운 상황이고 중국에 대한 지금 오히려 지금 무역 적자가 아니고 어, 흑자가 아니라 적조로 지금 변화되는 시기에 있어서 지금 중국한테 이런 식의 이, 이 대통령의 메시지가 중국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저는 이런 부분들이 과연 국민들의 이 전체의 뜻하고 얼마만큼 부합되느냐는 부분이에요. 이런 중요한 외교 정책의 변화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설명하고 납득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는 대통령이 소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대통령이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국가의 안전과 보, 안전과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거예요. 이런 측면에서 보면 저는 정말 오늘 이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는 정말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일 정상회담 때는 또 요미우리 신문과 단독 인터뷰를 했어요.
예, 그렇죠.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데, 자, 우리 황 소장님.
자, 그럼 제가 볼 때 뭐 물론 윤이 잘했다고 내가 말하는 건 아니에요.
예.
그런데 과거에 보면 문재인이 북한과 관련된 중요한 문제를 외신에다가 하고 또 저기 싱가포르 언론에다가 인터뷰하고 그런 사례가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의 대통령들이 자기가 한국에서 직접 이슈화시키기 어려운 문제를 외신에다 대고 한 얘기들은 비일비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윤의 정확한 문제를 지적하려면 그 외신에 대고 이제 그렇게 했던 문제가 비판을 받을 수는 있다. 이렇게 이제 비, 비판하는 측에서는 지적은 할 수 있다고 봅니다만, 제가 아까 이야기한 그 홍 소장님 말씀에 그 이문에 대해서, 윤에 대해서 가장 비판하는 부분이 외교다랄 때 야당 지지자가 한국에 뭐 한 사십 퍼센트 가량 안 됩니까? 그럼 야당 지지자들은 문이 뭐, 윤이 뭘 제일 잘못했느냐라고 지적할 때 외교 문제를 들게 되죠. 그러니까 상당히 높게 나오는 측면이 있다. 이런 부분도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실제 국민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제 비판을 하려면 거기에 대한 이유를 대야 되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